여러분 안녕하세요. 일 급 속기사 유스테와 맛있는 한글속기 배우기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 강부터는 활용형 약자입니다. 어, 활용형 원에 총 다섯 개의 챕터가 있는데 오늘은 조사 활용 가, 개, 고, 다, 는, 라, 어, 나, 니, 니까, 면, 면서, 도, 도록, 지, 지만, 부터를 연습하겠습니다. 일반 조사 고 활용을 배우셨는데요. 어, 하고를 속기할 때 하를 치고 보성의 기역을 누르고 두 번의 스트로크로 했다면 어, 활용조사 고를 활용하시면 어, 초성의 이응, 리을, 기역, 디귿인데요. 어, 하고를 속기할 때 하와 고, 이응, 리을, 기역, 디귿을 같이 one stroke로 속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빨라지겠죠. 보시면 가, 개, 고, 다 이렇게 운지법도 아주 쉽게 연상이 될 수 있도록 조합돼서 익히기도 쉽습니다. 그래서 활용형은 그야말로 잘 활용하시면 재미있고 쉬운 속기가 되니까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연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조사 가입니다. 가는 기역과 디귿 눌러주시면 됩니다. 내가, 그가, 나가, 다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개는 시옷과 지읒 이런 식으로 가게, 그게, 크게, 하게, 보게. 고는 이응, 이응, 리을, 기역, 디귿. 자, 네 키를 한꺼번에 눌러주시면 됩니다. 하고, 가고, 보고, 주고, 오고 이런 식으로. 다는 지읒과 디귿. 약간 운지가 어려운데요. 이렇게 잘 눌러주시면 됩니다. 하다, 가다, 보다, 주다, 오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느는 니은, 시옷, 지읒, 미음. 운지 쉽죠? 하는, 가는, 보는, 주는, 코는, 키는, 꾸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라는 음, 기본 자리에서 한 칸 앞으로 옵니다. 이, 히읗, 이응, 리을입니다. 그래서 하라, 가라, 보라, 주라, 오라, 와라, 까라, 해라, 자, 해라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어는 이응, 리을, 기역입니다. 그래서 괴어, 구어, 뉘어, 되어. 되어는 그냥 디귿과 이응만 해도 되는데 이렇게 되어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나입니다. 나, 나는 니은, 리을, 시옷입니다. 그래서 하나, 가나, 보나, 주나, 오나 이런 식으로. 니는 니은과 시옷입니다. 하니, 가니, 보니, 주니, 오니, 두니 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니까는 니은, 시옷, 지읒입니다. 그래서 하니까, 가니까, 쉬니까, 자니까, 주니까 이런 식으로 치시면 됩니다. 다음은 면, 면, 니은과 미음입니다. 아, 그래서 하면, 가면, 보면, 내면, 치면, 싸면, 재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면서는 니은, 시옷, 미음입니다. 하면서, 가면서, 주면서, 보면서, 치면서, 싸면서. 도는 디귿과 미음입니다. 그래서 가도, 지도, 쏴도, 워도 이런 식으로 포도. 도록은 디귿, 리을, 기역, 디귿입니다. 도록, 도, 하도록, 가도록, 보도록, 주도록 음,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지는 기역과 지읒, 하지, 가지, 아지, 까지, 까지, 라지, 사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지만은 지읒과 미음, 가지만, 하지만, 보지만, 주지만, 타지만 이런 식으로. 부터는 히읗, 비읍, 디귿. 자, 히읗, 비읍 여기 가운데 클릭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같이 검지로 부터, 나부터, 너부터, 그것, 그것이 기역이죠. 그것부터, 이것부터, 이, 이것은 이응이고요. 초성의 다음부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문장 좀 연습해 볼까요?
나는 내가 거짓말을 할 줄 몰랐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내가 너의 속임수에 넘어갈까 보냐. 이 사건이 있은 후부터 그들은 우리 개에게 다시는 오지 지읒 않았다. 자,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일 분에 육십 자 속도 약 육 분 분량의 낭독 자료입니다. 어, 육십 다시 오 번입니다. 어, 지금까지 연습했던 거 총동원해서 속기해 보세요. 여기 보면 국영수가 할 때 가도 해보시고요. 또 우리가 할 때 리가, 또 문제가 가르쳐 주, 주지 뭐 이런 식으로 오늘 배운 활용형 약자 사용해서 속기해 보세요. 어, 여러분 위 주소에서, 어, 텍스트 뭐 음성 자료 다운받으시고요. 꼭 속기해 보세요. 그리고 오타 부분 체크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연습하고 다시 속기해 보고 이러한 루틴을 꼭 습관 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